北九州市の沖合で遺体で見つかった内閣府の職員が韓国の警察署に落とし物をしたと届け出ていたことが新たに分かりました。
内閣府職員は1月6日にソウル市中心部のこちらの交番にパスポートのカバーをなくしたと言って遺失物届を出しに来ました。
여권이 아니라 여권 카바?
日本政府関係者は、なくしたパスポートカバーをわざわざ遺失物届に出すなど、ソウルにいたことをアピールしているみたいだ。何かのアリバイ工作だった可能性もあると話しています。
굳이 신고를 안 해도 되는 거를.
흔적 남기려고 그랬나 보다.
그치. 자기는 지금 서울에 있다.
나 서울에 있다.
응.
서울 어느 호텔에 노트북이랑 여권 같은 거를 맡겼다고 했잖아요.
네.
거기서도 홍콩인 알렉스 포라고 했고, 그리고 점퍼를 살 때도 홍콩 출신이라고 얘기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어찌됐건 일본에 가지 않은 것처럼 위장을 해서 몰래 일본에 가서 무언가를 해야 할, 혹은 그건 대부분 나쁜 일이겠지.
뭘 도모하고.
그걸 도모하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는 어떤 완전 범죄를 꿈꾸다가 이렇게 된 것이 아닌가.
근데 나는 만약에 이 남자가 뭐 스파이가 아니라 정말 뭐 여러 가지 개인적인 이유로 이런 선택을 했다고 해도 사실 그런 상상은 안 하고 싶어. 일본에도 그 인간 증발이라고 하는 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도 뭔가 완전히 흔적을 지우고 잠적을 시도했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예, 그러니까요. 일본에서 인간 증발이라는 것은 자발적 실종이라고 그래요.
자발적 실종.
예, 1년에 7만 5천 명이나 있습니다. 자발적으로 자신의 흔적을 지우는 사람들.
어머.
자신의 어떤 것을 숨기기 위해서 아예 자신의 존재를 없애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도요, 그 미네소타 대학의 다음 학기가 1월부터 시작되는데 그 등록을 않고 그냥 움직였더라고요.
다닐 생각이 없었네요.
미국으로 갈 생각이 없었네요.
미국으로 갈 생각도 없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증발시키는 거죠, 자신을. 자발적 실종 시킬 가능성도.
사실 아직도 이 사건에 대해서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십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스파이일 것 같지는 않고요. 더더군다나 한국이 보낸 스파이일 확률은 거의 제로인 것 같고, 전 아무래도 개인사 쪽에 마음이 더 가는 것 같아요.
원래 저도 음모론 이런 거 되게 좋아하긴 하는데 이번 사건일 경우에는 진실이 너무 궁금하긴 해요.
네.
아직 모르니까.
어느 쪽에 마음이 더 가진 않아요, 저처럼 뭐.
아, 이것 때문에 스파이에서 멀어졌어요.
원래 <laughs> 저것 때문에.
원래 스파이 쪽으로 확 기울고
완전 스파이였거든요.
네.
<laughs> 예.
완전히.
이건 스파이가 아니면 있을 수 없다였는데 이것 때문에.
네.
예.
이거 덕분에.
자, 일본 경찰은 수사를 종결했기 때문에 사실은 더 파고들 수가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이 사망자로 오해받았던 그 타카야마 나오키 씨처럼 무고한 피해자가 좀 생기지 않도록 고인을 위해서라도 더 이상 근거 없는 음모론은 좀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